세상에 희생당하지 않기 위한 8가지 전략. 첫째, 자기 목소리를 낼 줄 아는 사람이 되라. 삶을 경험하지만 말고 삶을 통해 성장하라. 세계의 아이돌 스타가 된 BTS가 유엔 총회의 연단에서 한 연설이 세상에 울려 퍼졌다. 유창한 영어를 하는 리더 RM은 호소력 있는 목소리로 그날 6분간 이야기를 했다. 우리 앨범의 도입부 가운데 내 심장은 9살, 10살쯤 멈췄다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때부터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걱정하기 시작했고 타인의 시각으로 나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두려움 중에도 자신을 품어주고 더 사랑하겠다고 했다. 그리고 청중들을 향해 각자의 이름을 기억하면서 자신들만의 목소리를 내어보라고 촉구했다. 이 짧은 연설 속에는 많은 메시지가 담겨 있다. 어린 나이에 벌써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자란다는 현실은 개탄스럽기까지 하다. 그래서 그들은 꿈꾸기를 멈추고 자신의 목소리도 감춘 채 살아가는 젊은이들의 힘든 모습을 대변해주고 싶어 했다. 좋은 사람 컴플렉스에 걸린 사람은 세상에 자기가 비치는 모습이 늘 신경 쓰이기 때문에 어디에도 자신의 속 이야기를 풀지 못한다. 미처 풀어내지 못한 그 감정은 자신의 내부 어딘가에 늘 불안정하게 쌓여 있다. 이 풀리지 않아 쌓인 감정은 내 안에 큰 분노로 변해 자칫하면 어느 순간 폭발하게 될지도 모르는 위험 요인으로 있게 된다. 감정이란 것은 글로 쓰게 되면 자신으로부터 떨어져 나갈 수가 있다. 감정이 언어라는 형태로 가시화되면 그로써 사람의 마음으로부터 분리가 되는 것이다. 이는 감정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한다. 글로 적어나가게 되면 마음이 많이 차분해지는데 바로 이런 이유이다. 이렇게 글로 감정을 적어서 읽어보는 것은 자신을 감정의 피해자가 아니라 제3자와 같은 관찰자가 되어보는 방법이다. 메모하는 습관은 나 자신을 더 사랑할 수 있는 좋은 길로 안내해 주리라 믿는다. 둘째, 자기 연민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나는 들짐승들이 자기 연민에 빠진 것을 본 적이 없다. 얼어붙은 작은 새가 나뭇가지에 떨어질 때 그 새는 자신의 존재에 대해 슬퍼해 본 적도 없으리라.
자기연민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자신이 원하는 정서적 반응을 찾지 못한 사람들이 보이는 자기애적 상태이다. 나는 자신을 불쌍히 여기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누군가가 나를 불쌍히 여기는 것도 싫고 내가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는 것도 좋아하지 않는다. 그런 삶은 인간적인 삶이 아니다. 스스로나 누군가에게 나의 처지를 내맡겨 동정을 받는 건 정말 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힘들면 모든 걸 내려놓고 조용한 곳을 찾아가 책을 읽거나 메모하며 생각을 집중하곤 했다. 자기연민은 과거에 받지 못한 위로를 나 자신에게 해줌으로써 정서적으로 일시적인 안정을 느끼게 하는 효과가 있을 것이다. 하지만 자신의 불합리한 행위를 어떻게든 합리화시키려 하고 상처받은 아이로 남아 끊임없이 사랑을 갈구하려 하는 것이다. 그리고 자기 연민에 빠진 이들은 의존 욕구가 강해서 자신의 약해진 자아를 보강해 줄 수 있는 보다 힘있고 이해심 많은 이상적인 대상을 찾아 헤매게 된다. 이런 사람들에게 이해와 공감, 위로만 해주는 어설픈 도움은 위험하다고 심리학자들은 경계한다. 자칫하면 그 상태가 고착되어 버리기 때문이다. 따라서 그보다 본인 스스로 깨우칠 수 있도록 문제를 직면하게 만들고 문제의 원인을 명료하게 하며 그 결과를 해석해 주는 게 더 바람직하다. 당신이 만일 자기 연민에 빠져 슬퍼하고 있다면 잘 생각해보라. 다친 손가락에 반창고를 붙인 4살짜리 어린아이처럼 행동하고 있는 건 아닌지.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자신의 슬픔을 즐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자기 연민이 필요할 때는 바로 누군가에게 나의 마음을 진솔하게 내놓아야 할 때이다. 그런 힘든 시간이야말로 오히려 나의 밝은 미래를 창조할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는 것이 필요하다. 힘들 때는 사람들에게 집착하지 말고 조용히 나만의 노트를 펴고 나의 불안과 초조, 그리고 염려를 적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기 바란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 거기에 비치는 빛을 볼 수 있게 될 것이다. 셋째, 과거가 아닌 현재에 살아라. 사람들은 동기부여는 오래가지 않는다고 말한다. 목욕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매일 하라고 하는 것이다.
오늘을 열심히 산다고 생각은 막상 했지만 과거와 미래에 대한 후회, 염려, 불안, 그리고 걱정으로 가득 찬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그래서 몸은 현재를 살고 있어도 생각과 의식은 현재라는 시간에 비집고 들어올 틈이 전혀 없다. 따라서 지금 누릴 수 있는 온갖 좋은 것들을 하나도 누리지 못한다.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현재를 사는 것은 몹시 힘든 일이다. 그렇지만 진정 현실에 충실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당장 눈앞의 상황이나 과거의 나쁜 기억으로 인해 산만해지거나 기분이 상하지는 않을 것이다. 부정적인 기분이 들 때라도 정상적인 밝은 상태로 회복하는 데는 불과 얼마 걸리지 않는다. 부정적 기분이 들 때는 잠시 숨을 고르고 그 생각을 잊도록 다른 생각을 해보라. 다른 생각을 하거나 다른 행동을 하고 행복한 기억을 떠올리고 음악을 듣거나 걷거나 아니면 재미있는 영화에 집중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자신의 마음 상태를 우리는 알아서 깨어나는 게 필요하다. 우리의 생각을 관찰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마음인지를 알아가는 첫 번째 단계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생각하는 방식을 바꿀 수 있을 것이다. 이는 우리의 기분과 행동에 변화를 줄 수 있게 한다. 밝은 미래를 보고 싶다면 불안, 걱정이 아니라 행복한 마음과 느낌을 이 순간 심는 게 필요하다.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들을 의식적으로 거절하고 현재에 집중해 작더라도 행복하고 즐거움을 느끼려는 노력을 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다가올 미래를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넷째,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일로 불평하지 마라. 내가 강해질 용기를 낼 때, 내 힘을 내 비전을 위해 사용할 때, 내가 두려워하는지는 점점 덜 중요해진다. 불평은 습관이다. 불평하는 사람은 늘 불평한다. 불평하는 사람은 늘 자신이 피해자라고 생각한다. 불평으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 것이다. 불평은 자신이 피해자가 된 것처럼 느끼게 한다. 문제는 벌어지고 있는 일을 개선하기 위해 그 어떤 노력도 하지 않는 것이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싫어하는 일이 벌어지면 그냥 일을 피하려는 경향이 있다. 그런 것이야말로 불만을 일으키게 하는 가장 쉬운 원인이 된다.
분명 바꿀 수 없는 부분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런 일들로 계속 투덜거리며 불평만 할 수는 없다. 바꿀 수 없는 과거에 사로잡혀 현재를 살 필요는 없다. 이러한 행동은 아무 의미가 없는 일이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의 대부분은 우리 자신의 책임이다. 타인의 잘못 때문이라고 말하고 싶겠지만 그것은 틀린 생각이다. 아무리 타인이 그릇되게 행동했더라도 이러한 일이 벌어지게 한 것은 모두 우리가 선택한 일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해 다른 사람을 탓할 수는 없다. 이 말은 우리가 모든 행동에 대해 책임을 스스로 져야 한다는 뜻이다. 감사를 습관화하면 감사가 인격 그 자체가 되며 저절로 감사의 눈을 가질 수 있게 된다. 감사가 행복해지는 연습이라면 불평은 불행해지는 연습이다. 다섯 번째, 환경이나 주변 사람을 탓하지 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때 우리 혹은 타인의 삶에 어떤 기적이 일어나는지 아무도 모른다. 나는 아침에 눈을 뜨며 습관적으로 감사거리와 긍정의 메시지들을 찾는다. 푸념도 습관이다를 쓴 아키라 작가는 푸념하지 않겠다고 마음만 먹어도 삶의 방향이 바뀐다 라고 자신있게 말하고 있다. 행복한 인생을 사는 사람은 어떻게 말을 해야 좋을지 잘 알고 있다. 말을 골라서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한마디 말로 인생은 밝아지기도 어두워지기도 한다. 불평이나 걱정, 부정적인 생각을 멈추겠다고 결심하면 보는 눈이 자연히 긍정으로 향하게 된다. 어떤 일에나 부정적인 요소만 있는 것은 아니다. 불평거리만 제거하면 나머지는 모두 긍정이다. 쓸데없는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에 불안에 시달리거나 과거에서 비롯된 분노를 곱씹고 있는 것은 이미 얼마든지 내 주변에 넘치는 현재의 행복을 포기하는 것이다. 세상은 나에게 열린 도화지와 같다. 거기에 어떤 글을 쓸지, 어떤 그림을 그릴지는 전적으로 나의 몫이다. 단지 내 생각의 관점만 조금 바꾸면 전혀 다른 긍정의 세계가 이미 열려 있는 것을 발견할 것이다. 여섯 번째, 내려놓는 법을 배워라.
내려놓음은 아무런 조건 없이 내가 행복해져도 된다는 것이다. 그래서 감히 행복해지기로 하고 나의 환경을 하나씩 정리하기 시작했다. 부정적인 것들을 의식에서 지워내기 시작했고 긍정적이고 밝고 좋은 느낌들이 유지되도록 신경 썼다. 가능한 부정적인 표현을 자제했다. 모든 것은 나의 선택에 달려있으므로 의식적으로 긍정들이 나타나도록 주의를 했다. 그리고 한편으로 감사의 제목들을 적극적으로 찾았다. 세상에 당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큰 감사거리를 사소한 몇 가지의 염려로 인해 잃지 않도록 균형을 맞추려 노력했다. 생각보다 이런 내려놓음의 효과는 빠르게 나타나고 있었다. 집착한다고 생각될 때는 의식 전환이 필요한 시간이 된 것이다. 모든 것을 버릴 때가 되었다는 뜻이다. 이때 기꺼이 버릴 수 있다면 새로운 세계가 열리게 될 것이다. 더 큰 성장의 모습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이다. 내려놓음은 바로 그걸 알게 해주는 지혜이다. 일곱 번째, 감사라는 도구를 활용하라. 우리가 평생 가져야 할 태도가 있다면 지금 이 순간에 늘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다. 감사가 내 인생의 답이다 라는 책을 읽으며 알게 된 하루에 100가지 감사를 100일간 쓰는 일에 도전한 적이 있다. 밑져도 손해볼 일은 없겠지 하는 마음으로 시작했었다. 처음엔 100개는커녕 단지 5개도 쉽지 않았다. 감사하는 마음, 그것은 자기 아닌 다른 사람을 향하는 감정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평화를 위하는 마음이다. 감사하는 행위, 그것은 벽에다 던지는 공처럼 언제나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온다. 시작할 때는 감사거리 하나 찾는 게 그렇게 어려웠는데 드디어 100일을 채울 수 있었음에 놀라웠다. 이런 경험으로 내가 얻은 가장 큰 소득은 바로 나 자신과의 화해가 아니었을까? 100가지나 되는 감사 제목들을 생각하면서 찾아나가다 보니 내 먼 과거로 돌아가 비로소 감사하게 되는 일들도 있었다. 확실히 감사는 세상을 이기는 탁월한 방법이었다. 여덟 번째, 잠재의식에 인생의 해피엔딩을 설정하라. 당신이 바라는 것을 말할 때 그것을 가장 먼저 듣는 사람은 당신이다.
나의 잠재의식은 온종일 쉬지 않고 활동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일단 받아들여진 것은 잊어버려진 것 하나 없이 나를 위해 일하고 있다. 이것을 깨닫게 된 나는 더는 불안해하거나 부정적인 말들을 사용하지 않았다. 그런 말들은 나의 입에서 미쳐 나오기도 전에 나의 무의식이 먼저 듣기 때문이다. 자신의 잠재의식이 자기에게 도움이 되도록 하는 방법은 바로 현재의식을 이용하는 것이라고 한다. 어떤 소망하는 것이 있다면 현재의식으로 그 모습을 그려낸다. 그것도 생생하게 그려보는 것이다. 그리고 그 일이 이루어졌을 때의 느낌과 신나는 기분을 느낌으로 담아본다. 잠재의식의 힘을 쓴 조셉 머피에 의하면 사람의 미래는 바로 지금 우리의 마음 안에 있다고 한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자신의 습관적인 사고와 신념에 의해 결정된다고 말한다. 그래서 우리의 미래가 눈부신 것이라고 믿고 그런 최고의 모습을 기대한다면 반드시 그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다고 단언하고 있다. 잠재의식은 어떤 생각이든 받아들이자마자 곧 그 생각을 실행한다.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모은 온 정보를 이용해 생각과 결합함으로써 작동하여 실현하게 만든다. 따라서 내가 잠자리에 들면서 좋은 느낌으로 들어가는 것은 아주 신비로운 의식이다. 내가 원하는 삶은 나의 상상력에 달렸다. 나의 어떤 노력도 아닌 바로 상상이다. 원하는 모습들을 선명하게 그리기만 하면 되는 일이다. 이제는 부정적인 자존감이나 열등감에 빠질 필요 없이 내가 원하는 모습들을 그려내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평안히 잠자는 시간에 성취의 느낌을 함께 잠재의식에 전달만 하면 된다. 이렇게 만들어진 나의 모습은 나를 가장 빛나게 만들어줄 것이다.